97번 갑시다. 얘는 너무 쉽죠. 대가 내려갈까요? 얘는 봐봐라. The first thing I told her to do was to open windows. 이게 맞습니다. 얘가 맞습니다. 그쵸? 근데 여기 지금 간과한 게 보통 이 to가 생략된다는 게 시험 문제. 보통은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그 여자에게 하라고 했던 첫 번째 것은 open windows. 이거 to 보통 생략됩니다. 이게 키포인트예요. to가 생략돼요. 요 얘기를 간단히 써주면, 그러니까 what절 같은 경우에 what I want is go there. 봐봐라. 코미디 같은 문장이 동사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는 이런 이상한 모양이 있어. 이거 니네 14과에서 했어. 계속적용법 그 handout에서 동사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는 이상한데요? 아니에요. what절이 주어절로 쓰일 때 보어절이 to부정사가 있잖아요. 그럼 이때 to는 보통 생략돼요. 또 하나가 all that절이잖아요. All that I want is go there. 그러니까 all that절에 보어로 쓰인 to부정사가 들어간 보어절이, 이게 보어절이에요. 보어절이 아니라 보어가 이 to부정사부터 생략돼요. 시험에 자주 나오진 않아요. 근데 니네 계속적용법 handout 찾으세요. 마3에 14과에 계속적 용법 HOP를 찾으세요. 거기에 이게 정리되어 있어요. 거기서 한 문장 더 써. 거기 더 있어요. 문장이 한 문장 더 쓰세요. 숙제야. 찾아서 그거 읽어보고 한 문장 더 써봐. <coughs> 하자. 밑에는 I said that I could hear. 그러니까 봐봐. I could hear이 나오면 얘가 몇 형식인지를 떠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시험 문법 문제 사항이 걸려있는 절에 동사가 먼저 생각을 안 하니까 이게 몇 형식이라고 승정아? OV 거죠. Her windows가 O고 동사 이게 어떻게 나오니? 목적격 보어로 나오는데 being 아니면 뭐가 나올 수 있는 거야? Be가 나올 수 있는 거죠. 뭐가 안 되는 거야? to부정사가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마더텅 1과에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들었다, 그 여자의 창문들이 열려져 지는 것을. 그러니까 be도 되고 being도 돼. Be가 되면 OG라고 써야 되고요. 지각동사니까. Being이 되면 형용사가 나오니까 OV라고 쓰는 거라고 mother tongue에서 했어요. 저런 것들을 자꾸 하면서 강조하는데 너네가 큰 거를 내가 니네한테 껄핏하면 하는 말이 그거 아니니? 네가 mother tongue이 안 돼 있어서 그래. 일과가 안 돼 있어서 그래. 그런 말을 내가 한단 말이에요. 여기에 오사하고 오지를 하면서 일과의 마지막 직전 handout이잖아요. 이런 걸 하면서 얘기했단 말이에요. 터치도 되고. 그래서 여기에 사진 정리가 있을걸요, 아마? 여기 있네요. 여기 사진 정리 뭐라고 했냐면 5형식 목적격 보어가 명사이거나 형용사이거나 그냥 OV라고 쓰고 to부정사면 O2라고 하고 원형이 나오면 O4나 OG라고 쓰는 거다. 그래서 I sing a song, 아, 뭐 이건 아닌데요. 어딨어? 이거 보자. I saw him sing. 그러면 얘는 OG예요. 왜냐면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원형이 나왔잖아요. 원형 부정사. 얘는 I saw him singing. 얘 형용사가 나온 거예요. 현재 분사. 그럼 얘는 OV라고 쓰는 거다. 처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 다 했던 거예요. 근데 이런 동사가 나왔는데 이게 OG라는 거나 OV라는 게 전혀 안 떠오르고 있다는 건 mother tongue 일과가 안 돼 있다는 얘기라는 거예요. 되게 슬픈 이야기의 시작이라고 중학교 2학년 애들한테 아까 얘기했습니다. 제 굉장히 슬픈 이야기의 시작이다. 고등학교 가가지고 저기 뭐 고등학교 3학년 끝날 때쯤에 깨닫는다. 왜 그러니? 지금 내가 얘기하는데 그 팀에도 열심히 안 하는 애가 있어 되게 깝깝해요. 말 안 들어요. 되게 안타까운데 말을 안 들어요. 꼭 mother tongue 일과를 혼자 복습하시라고 여러 번 얘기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being이 맞습니다. 얘를 보고 동사를 보고 밑줄 치고 몇 형인지 쓸 생각을 해야 돼요. 옛날에 천안여고 1학년 학생들 시험인데 여기 I watched 뭐 her windows 다음에 to부정사가 있는 건데 그게 틀린 거 답이에요. 그거 많이 틀렸다는 거예요. to부정사 나오면 안 되잖아. watch는 5형 지각인데 목적어 다음에 원형 나와야 될 거 아니야. to부정사가 써 있는데 그게 틀렸다는 거를 답을 못 맞춘 애들이 되게 많대요. 그래서 야, 그 희한하다. 아무리 그래도 그게 고등학교 1학년 시험은 아닌데 어떻게 그런 걸 틀리냐라고 했는데 이거 비슷한 문제가 나왔는데 니네 지금 틀린 애들이 있어요. 아, 그거 너무 기가 막힙니다. 고등 문법을 해야 되는 판인데 조금 더 애를 써보세요. You awaken and watch 이렇게 했는데 awaken은 따로 단어를 정리하고 싶네요. 얘는 wake me up 그럼 뭐야? 타동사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나 깨워라 이거 아니야. Wake me up 그럼 나를 깨워라. 그러니까 목적어 나오잖아요, 뒤에. 근데 Awake는요. He was awake. 그럼 얘는 형용사예요. 얘는 only 서로 쓰이는 형용사예요. 이거는 잠 깬, 잠이 깬이에요. 다시 여기에다가 he awakes for himself. Sorry, sorry. Awake라고 하면 안 되지. Awaken을 설명하고 있는 중인데 왜 awakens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면 얘는 다시 en이 돼가지고 a가 붙었는데 다시 en이 붙어서 형 동접이 돼가지고 얘가 뭐야? 자동사가 돼요. 깨다, 깨다. 얘는 깬. 얘는 깨다. 얘는 뭐뭇을 깨우다. 이 정도는 정리하고 살아야죠. 내려갑니다. 자, 위 사진 정리하세요. 자, 갑시다. Although 비록 you leave home early for a doctor's appointment, 의사하고 약속 때문에 you arrive too late to find parking. 너무 늦어서 못한 거. to 결이 되는 거죠. 너무 늦게 와서 주차할 데가 없어. After waiting 2 hours for a 15-minute consultation에서 10, 그러니까 2시간을 기다려요. 뭐를 위해서? 15분간의 상담을 위해서, consultation을 위해서. 그리고 난 다음에 <coughs> you wait again to have your prescription filled에서 have는 몇 형식이야? 가지다가 아니잖아, 얘가. 얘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왔잖아요. 얘가 타동사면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 없잖아요. 얘는 PP예요, PP. 얘 몇 형식이야? 현유 몇 형식이야 이거? of이고요. 얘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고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관계가 수동관계잖아요. 자시 그 사람의 너의 prescription 처방전이 filled 채워져 지게 만드는 거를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Return home to the evening news. 이렇게 되면 명령문이잖아요. 집으로 돌아가라. 저녁 뉴스를 보기 위해서. 이게 return이 맞으려면 여기 뭐가 있으면 맞겠니? 문법적으로 뜻은 됐다고 치고 저거 return이 맞으려면 여기 뭐가 있으면 return이 맞아? Return이라는 절과 여기 주어가 있잖아요. 생략돼 있는 주어. 명령문의 주어는 you잖아요. TV 봐. 명령문의 주어인 you가 생략돼 있는데 어쨌든 주어 동사가 있는 절과 주어 동사가 있는 절이 콤마로 연결이 안 된다고요. 뭐가 있어야 된다고?
접속사가 있어야죠. And. And가 있으면 이거 완전한 문장이라고요. Return and you 이렇게 되면은 뭐 해라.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명령문 and, 명령문 or. 근데 여기 지금 return home 그 다음에 여기 명령문 나왔는데 카마가 나오고 you가 나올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바뀌어야 돼요. 뭐로 바뀔 때 분사구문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이렇게 꺽쇠 치면서 returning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 returning은 절로 바꿔라. 그럼 뭐야? When 불러. When 불러봐. You 이거 you 아니냐? You watch니까 you가 생각돼 있겠지. When you return하고 얘하고 returning이니까 시동이잖아. 얘하고 return 써야죠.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돼 있는 절인데 얘를 이제 분사구문으로 바꿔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When 찍고 you하고 이 you가 주어 같으니까 찍고 return하고 뭐하고 watch하고 시동이잖아요. 얘하고 얘가 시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찍고 뭐 하면 돼? returning이 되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아우, 니네 중학교 때 2학년 때 했던 거 계속 반복하는 거야, 어떻게 보면. 네가 제대로만 정신 차리고 했다면 저걸 왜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얘기 해야 돼, 나한테. 왜 다 아는 걸 하죠? 이런 얘기를 해야 돼, 원래. 지금 returning이 남아있는 거죠. 절과 절은 카마로 연결 안 돼요. return이 명령문이라 이게 동사 원형인 건 아니지, 설마? 나중에 다른 아이들이 이 동영상을 보면서 무슨 생각하겠니? As you set the alarm clock 못했고 이거는 큰 거 안 보이니까요. 넘어갑시다. 뭐?
Watch 옆에 crowds of youth가 무슨 뜻이에요?
자, 봐보세요. 이 watch는 다시 몇 형식이 되는 거야? 봐봐. Crowds of youth가 목적어잖아요. 얘가 목적격 보어로 나왔는데 그럼 얘는 OG라고 쓰면 안 되고 뭐라고 쓰는 거야? OV잖아요. 내가 방금 보여줬던. Watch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안 돼요. 아까 그게 시험에 나왔다 했잖아. 천녀. 마침 나왔네요. 뭘 보는 거야? 젊은 사람들의 군중이 집어 던져요. 돌들을. Somewhere in the Middle East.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중동 지방 어디에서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동의 어느 나라에서 젊은 이들이 막 돌 던지는 거를 네가 보는 거야. 뉴스를 봤더니만. 데모하는 거. 그런 얘기. 민주화 운동하는 거. 그 얘기겠죠, 뭐.
As you set the alarm clock for the next, 이건 뭐 다른, 그러니까 일상적인 얘기를 쭉 쓰는 것 중에 얘기라, 그러니까 중동에 Middle East니까 중동이잖아요. 중동에 있는 나라의 어느 학생들이, 젊은이들이 돌 던지면서 반정부 시위하고 있는 걸 보는 거야. 너는 봅니다. 군중들이 던지는 걸, 돌들을. 그러니까 이거를 예, 자꾸 물어보고 하고 영작도 할 때도 신경 쓰고 하면은 정말로 네가 나중에 대학생쯤 돼가지고 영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게 됐을 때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네가 힘들게 살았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야, 왜 이런 거를 내가 고등학교 1학년 때 하고 있었지? 한심하다. 정말로 한심한 걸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아니, 너네가 한심하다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열심히 하라는 얘기죠. 된 것 같아? 넘어갑시다. 자꾸 물어보세요. 가자. The invention of ivory soap 이렇게 되는데 ivory soap가 아이보리 비누인데요. 이거는 고유명사예요. 어느 회사의 비누명이에요. One of the world's most popular brands의 발명인데 was an accident. 이거는 이때 accident는 사고가 아니에요. 이때 뜻이 뭐야? 우연이에요. 우연. <coughs> TSI에 있어요. This is not an accident 이러면은 이것은 우연이 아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나온 말이 주제가 되는 거죠. 니네 TSI 다 있어. The manufacturer, 그러니까 손으로 만드는 사람 아니야? 수공업자, 그러니까 제조업자가 had begun making a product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시작해서 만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여기에 명사가 나오니까 이게 calling이 맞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얘가 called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 called가 우리가 하는 called, named, marked, titled 뭐 이렇게 나가는 regarded, 사진 정리해, considered, elected 뭐 이런 거 많지 뭐. elected 이게 아주 유명한 뭐라고? 오형수라고요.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this river, this is called 한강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니네 오형수 handout에 this river is called 한강에서 얘 called는 오형수라고요. 얘가 목적격 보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강은 한강이라고 불려지는 거야. 그럼 얘를 바꾸면 somebody calls this 한강이란 말이야. 그러면 calls가 오형식이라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나온 거고 목적격 보어가 명사니까 얘하고 얘는 equal이라는 게 마더텅 1과에 있잖아요. 누군가가 부릅니다. 이것은 한강이라고. 이것은 불리워집니다. 한강이라고. 이게 되게 유명해가지고 너무나 많이 나온다 라고 얘기해서 니네 보러 called, named 이거 외우라고 했었단 말이야. 지금 재수하고 있는 애가 곧 중학교 2학년 가을에 이거 수업을 하는데 걔가 물어봤어요. 진짜로.
중학교 2학년 가을에 이 to부정사, 아니, 수동태 4과를 하면서 2, 3번 시작을 했더니 걔가 나한테 와가지고 뭐라 그러냐, 선생님. 근데 얘를 왜 외워야 되는 겁니까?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 이 책 끝나고 나면 330짜리 책을 할 텐데 되게 많이 나오는 오형식 수동태라서 이건 그냥 외우는 게 너한테 유리할 거야. 그래서 그런가. 아, 얘 이러더라고요. 걔가 지금 재수하고 있다고요. Called라고 이게 calling이라고 되는 게 이상하다는 느낌이 안 나면 안 된다니까 너가. 그걸 봤을 때 아, white soap라고 불리워지는. 그러면 이제 여기 명사 다음에 형용사 나왔으니까 여기 뭐가 생각되어 있는 거야? 연지? Which was쯤 되겠죠. 그쵸? 이거 뭐 과거 완료지만 which was called 그렇게 불려진 거잖아요. 이걸 계속 반복해서 하는데 왜 이게 안 된다 그러니? Forget 다음에 to부정사가 오면 얘는 me too잖아요. 그쵸? 나중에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를 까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forget 다음에 to부정사가 맞느냐? 좋아요. forget 다음에 to부정사냐? ing 이건데 얘가 워낙에 확실하게 답이니까 얘 때문에 헷갈리고 해석해보면 미래. 그러니까 꺼야 되는 거를 안 끈 거예요. 결국은 꺼야 되는 걸 안 끈 거예요. 그걸 까먹은 거예요. 분사구문이죠. 얘는 much, 얘는 비강이고요. very고요. 훨씬 더 많은 공기가 이전보다 평상시보다 더 많이 들어갔다는 거 아니야? It could not be lost. 그러니까 이게 수동태잖아요. be, pp가 돼서 수동이잖아요. 옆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수무가 되잖아요. 얘 옆에 아무것도 없다고요. 내려갑시다. 얘 또 공기가 채워진 이렇게 되는 수동이란 말이야. 아까 했잖아 이거. Recycled paper처럼 공기가 채워진 상품이라고요. 100번 갑시다. 마무리해야죠. 이때 accident는 이때 car accident 얘는 사고예요. 사건이 아니고 사고야. Incident는 사건이에요. 얘는 사고예요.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다르다니까 뜻이. 연결해놔. 얘는 우연이란 뜻이고요. 우연히 발견한 거예요. 그 비누를. 얘는 사건이라 사고란 뜻이에요. 사건은 incident예요. 얘는 우연히 일어난 일이에요. 뭐 얘는 우연이라니까요. 그러니까 교통사고는 우연히 일어나고 누가 일부러 차를 그렇게 들이박는 건 아니잖아요. Incident가 사건입니다. 그 뉴스 같은 데 보면 오늘의 사건 사고 이런단 말이야. 얘가 사고입니다. 사건은 누가 일부러 그렇게 한 거. 총 들고 설치고 이러는 거. 그거 사건이죠, 그거는. Ever since가 나오면 현재 완료의 계속이라는 거 아니니? has been. 그렇잖아. 얘는 현완계예요.
Since 다음에 시점, for 다음에 기간 뭐 이러는 거 아니니? 그 다음에 that is why. 그러니까 얘가 앞뒤 문맥에 why 다음에 뭐가 오는 거야? 플러스 결과가 오는 거잖아요. How는 방법이에요. 이건 원래 why하고 because가 나와야 딱 맞는 시험 저 문제죠. 얘를 올해 서울대 원자핵공학과 간 애가 고2 가을에 틀렸다고요. Why하고 because 골라야 되는데 틀렸다니까. 그래서 뭐냐 너 막 그랬던 게 얘기 처음 하는 거 아니야, 이 얘기. 걔가 결국 2년 뒤에 지금 서울대 다니잖아요. Why 다음에 결과가 나옵니다. 그 서울대 간 학생 얘기 했었습니다. 얘는 뭐가 돼요? Sinbad이라고 하는 우리는 신바트라고 하는 거죠. Sinbad라고 하는 애가 조련시켰냐, 조련당했냐 이거 아니야. 조련당했냐가 맞겠네요. 왜요? 조련시켰다는 목적 없잖아요. 지금 얘가 조련당한 거예요. 수동이 되는 거. 내용상도 그렇고요. 얘가 항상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Sinbad은 조련당했습니다. 당해오고 있습니다. 뭐 하라고? 그러니까 얘는 train이 OV 수네요. 오형수네요. 얘가 OC네요. OV수 me too네요. 얘가. 그러니까 뭐 하라고 조련당한 거야? 도우라고. 켄 같은 사람. 이건 전치사죠? Like가 전치사죠. Like Ken. 켄은 사람 이름이에요. <coughs> 그 바비 인형하는 그 바비걸의 남자친구 이름이 켄이에요. 뭐 영어 하다 보니까 별걸 다 알아요. 인형 좋아하지도 않는데. 어쨌든 얘는 목적격 보어입니다. 그러니까 Sinbad이 그렇게 조련당하는 겁니다. 내용을 더 읽어봐야겠지만 그런 식입니다. 오케이, 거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